음, 나와 우리에게 교회란 마흔일곱 번째입니다. 어, 교회가란 무엇인가? 이 영적인 세계를 보지 않고선 교회가 볼 수가 없습니다. 바로 영적인 세계, 보이지 않는 세계, 하나님의 나라를 보면은 이 세상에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숨어 있는 이 마귀가 보이는 세계를 통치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 바로 하나님 나라. 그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이 교회. 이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신비입니다. 하나님의 기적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거듭난 자, 예수님이 주인 된 자, 부활이 실제가 된 자, 지옥의 천국으로 어둠에서 빛으로 나오는 자, 마귀의 자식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 복된 삶, 축복을 받은 사람, 교회입니다. 교회. 자, 예수님 무덤에서 부활한 사실이 실체가 되었습니까? 그리고 예수의 죽으심이 왜 죽었는지, 그리고 지금도 그 죽으심의 효력이 왜 희생제물과 제물에 대해서 속죄제물과 화목제물에 대해서 내 죄가 끝나고 하나님 아버지와 화해가 시켰는지, 왜 예수로만 그렇게 되는지 우리가 마음껏 누리길 바랍니다. 오늘 성령을 보여서 마음의 눈을 활짝 열어서 보이지 않는 세계가 확 보이기 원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기 원합니다. 예수를 보기 원합니다. 성령을 보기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예수님과 교제 속에서 아버지를 알고 성령을 알아가는 이 복된 시간 되길 축복합니다. 이 그림이 계속해서 기억 속에 성령께서 기억나게 해주길 바랍니다. 자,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존재하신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여줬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뭘까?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 사람으로 보내서 바로 하나님의 형상이다. 그래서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줬습니다. 바로 예수를 통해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떤 약속을 하고 어떤 명령을 하고 어떻게 성취하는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증명해 줬습니다. 그리고 자, 이 증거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어떻게 바로 부활과 십자가로 확증했습니다. 그러면 증거의 증거, 증거는 교회다. 교회. 교회. 하나님의 형상이고 부활이 실체가 되고 십자가의 죽으심이 실체가 된 이 하나님의 최고의 선물, 작품인 교회다. 교회. 그래서 교회의 주인, 교회의 머리가 되신 예수님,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다. 이게 실체가 돼야 돼. 그래서 교회는 장난이 아닙니다. 이 교회를 다 모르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마귀가. 그리고 종교로 만듭니다. 계속해서.
그러면은 교회와 내가 누구인지가 이제 궁금해집니다. 그리고 분명하게 증명이 됩니다. 실체가 됩니다. 그러면 나와 교회의 존재와 그 가치는 무엇일까? 그러면 교회와 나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야 되는가? 이게 분명하고 선명해집니다. 그러면 나의 교회와 나와 교회의 존재와 가치, 기준은 누구냐? 오직 예수이다. 그러면 나에게 나의 존재 가치는 뭘까? 오직 예수. 나에게 교회의 존재 가치는 오직 예수. 너, 나에게 너의 존재 가치는 오직 예수가 기준이 되어서 나, 나의 존재 가치를 알고 이제 교회의 존재 가치를, 너의 존재 가치를, 그래서 내 지체들의 존재 가치를 알는 것. 있는 모습 그대로 존재 가치가 예수 값이 됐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그 자리에 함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본질로 돌아가야 됩니다. 항상 본질에 출발해야 됩니다. 항상 본질해야 됩니다. 그래서 인생의 목적이 오직 예수, 인생의 목표가 부활과 십자가입니다. 라는. 자, 예수 그리스도가 그리스도 안에 내가 들어가 있으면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열매를 맺는다. 이 관계는 절대로 질서는 깰 수가 없습니다. 깨는 순간 우리는 내 중심이고 자기 이기적이고 교만함이고 하나님과 사귐이 없으니, 예수님 사귐이 없으니 범죄 가운데 있는 겁니다. 자, 교회. 이제 머리가 주인 되신 예수님이 꼭 있어야만 돼. 정말 머리가 주인이 아닌다면은 예수님 주인이 아닌 얼마나 시큼한 이 몸뚱아리만 흘러다니는지. 하나님 아버지의 최고의 최상의 작품, 최선의 작품 선물인 교회. 성령 하나님께서 항상 나로 하나로 묶고 있, 계십니다. 그래서 오직 성령에서 하나가 된 것을 누리게 됩니다. 우리는 서로 하나 될 수 없습니다. 성령님만이. 그리고 힘써 지키는 것은 예수님이 주인 되고 예수님께 굴복하는 것. 이외에는 없습니다. 성령이 인도하시는 대로 가르쳐주는 대로 사는 것. 이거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나에게 왜 교회일까? 자, 이 문제가 해결이 되었으니까 나에게 교회일까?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소개하고 성령을 소개하고 이제 아버지를 소개하는, 그래서 기도를 통해서 아버지를 알아가는, 예수님과 사귐을 통해서 아버지를 알아왔습니다. 이제 기도를 통해서 아버지를 아는, 그래서 아버지가 누구인가라는, 그래서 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해야 되는지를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고 왜 예수님인지. 당신은 성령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피 속에서 당신의 죄들을 구체적으로 분명하고 선명하고 명확하게 들추실 때 당신은 예수님의 피 속에 있는가 아니면은, 자, 이게 분명해야 됩니다. 이건 관념이 아닙니다.
정보에 머무르는 게 아닌 거예요. 부활이 경험되어서 실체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의 피 속에서 그 사랑이, 그 값이, 값어치가, 그 존재가 온전해졌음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랑과 용서, 용납이, 그래서 그 범죄함들이 다 들춰질 때 내가 그동안 예수님과 사귐이 없었구나. 내가 이 죄의 본성대로 성품대로 예수 믿기 전에 그 삶을 그대로 누려왔, 그대로 범죄하며 살아왔구나라는 것을 성령에 의해서 이 빛 속에서 들춰지길 원합니다. 아주 선명하고 구체적입니다. 당신은 성령께 당신의 죄들을 들추실 때 기쁘고 행복하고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하게 되는가? 그래서 상처라고 했던 치유가 일어나고 오히려 이제 범죄함이고 그것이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부흥이 일어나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히길 원합니다. 그렇게 되는 교회. 그래서 기도가 성령에서 실현이 되는, 성령 가르쳐 주신 대로 기도가 되는 이 복된 복을 누리길 바랍니다. 그러면 교회는 부흥해야만 하는가? 나는 부흥해야만 하는가? 나의 지체는 꼭 부흥, 부흥해야만 하는가? 머리에 그래야 된다고 이미 학습이 되어서 yes 써놓는 답하는 이런 질문 아닙니다. 내가 앞에서 지금 범죄함이 예수 피 속에서 들춰지고 죄들을 고백할 때 예수님을 더 사랑하게 되는 그 부흥이 되는 것이 실체가 되지 않는다면은 교회는 부흥해야 되는가, 나는 부흥해야 되는가, 지체는 부흥해야 되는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이 사실을, 이 사실을 아버지가 우리에게 갈망하게 하십니다. 열망하게 하십니다. 열정을 주십니다. 소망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너희는 나에게 구해라. 은혜를 구해라. 기도를 구해라. 죄들을 고백할 수 있도록 구해라. 그러면 나의 영이, 성령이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고 모든 걸 가르쳐 주실 것이다. 나는 나의 교회를, 나의 교회를 부흥하게 해야만 하는가? 나의 부흥과 교회의 부흥은 하나님께 주신 명령이며 특권인가? 아니면 부담이며 압박이며 단순한 의무인가? 예수님 아버지와 일대일로 기도했습니다. 사귐에 시작됩니다. 사귐이 없으면 기도는 없습니다. 그리고 기도를 통해 사귐이 지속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미 모든 조건을 만들어주시고 이렇게 하셨습니다. 이 걸작으로 만들 때, 우리를 거듭나게 할 때 이걸 다 선물로 받은 겁니다. 성령 하나님께 직접 배우게 되고 예수님께 직접 배워야지 기도와 간구, 간청이 무엇인지 알게 됩니다. 기도는 아버지의 계획과 명령과 실행을 알기 위해서 절대적 꼭 백 퍼센트 필수입니다. 기도는 호흡과 같고 영적인 숨이고 쉼이고 배움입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합심하다라고.
한 마음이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팔 장에 나와 있는 합심하여 구하면 하늘에서 들어주신다. 자, 온갖 기도하는 성령 안에서 해야 된다. 이 땅에서 묶어버리면 하늘에도 묶어져 있다. 아버지의 보화를 받을 수가 없다. 아버지는 우리에게 기도하는 특권을 주시고 이미 기도하는 사람 만들어서 아버지의 보물 창고를 열 수 있는 열쇠를 가지고 있는 자이다. 그런 자녀이다. 아들이다. 딸이다. 예수님의 동생입니다. 그래서 합심하여서 함께 기도하는 거다. 그래서 합심하다. 그래서 어, 한 목소리를 내는 것, 한 소리가 나는 것, 일치하는 것. 그래서 어, 이렇게 뜻을 합하다라는 마음과 정신이 하나 되는 것. 그래서 한 마음으로 기도했다라고 했습니다. 한 마음으로. 자, 처음으로 한 마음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 한 마음이라는 건 똑같습니다. 정신을 같이 하는 것. 그래서 어, 힘쓰다 애쓰다. 이것 또한 정말 끈기 있게 지속적으로 흔들리지 않고 계속하는 마음. 그래서 사도들은 그들은 사도들의 가르침에 몰두하며 서로 사귀는 일과 빵 떼는 일과 기도에 힘썼다. 온전히 몰입되어 있다. 자, 예수님의 승천 이후에 예수님의 참제자들의 행위를 보면 알게 됩니다. 이제 이 부활이 실체가 됨으로써 하나님의 아들이 누구신지 영적인 세계가 확 보여버렸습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가 보이고 이제 예수님이 누구신지 왜 그래야 되는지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는 어떤 관계와 질서인지 분명하고 그 말에 순종하게 됩니다. 자, 기도의 사람입니다. 이 갈적이 되었습니다. 누구나 동일합니다. 모든 거듭난 하나님 자녀는 이 특권을 가진 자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명령과 약속을 알고 그 실천을 알게 됩니다. 라고 수없이 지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십일 장 기도를 방해하는 것들 가운데 네 번째를 하게 됩니다. 네 번, 다섯 번째. 그래서 첫 번째 하나님의 대역자 마귀다. 기도를 방해하는. 두 번째 내 자신이다. 이것이 혼합되어 있다. 그래서 저자는 기도를 방해한 자신이 첫 번째는 불신앙 의심이다. 그리고 자아다. 그리고 사랑이 없는 것이다. 오늘 할 것, 주어진 몫을 다하지 않으려고 하는 태도, 그 다음에 은밀하게만 기도하는 것, 일대일로만 잘못된 것이다. 기도를 방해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제공해 줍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몫을 다하지 않는 것, 이게 또 게으름이 있습니다. 회피가 있습니다. 핑계가 있고 무지함이 있고 무관심이 있고 진심이 없습니다라는, 이게 제 본성, 제 성품입니다. 예수님 앞에 성령에 밝히 들춰지지 않는 것이기 때문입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자는 이런 말합니다. 우리가 믿지 않는 자들에게 말로나 글로 전도하거나 그들을, 어, 어, 보, 그들을 복음의 가마 아래 있게 하기 위한 어떤 시도를 하지 않는다면 믿지 않는 자들의 회심을 위해 우리는 위해 드리는 우리의 기도는 진심일 수가 없습니다. 예. 진심, 진짜, 예, 진짜 말로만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누구를 기도 구원해 주십시오, 살려 주십시오. 근데 그에게 어떤 것도 하지 않습니다. 말씀을 보내고 찾아가고 만나고 복음을 전하는, 세상의 일이 아니라 복음으로. 근데 꼭 먼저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성령이 지시해 줄 것입니다. 진심이 없으면 그냥, 그래서 그런 기도는 하나님께서 들어주지 않으신다. 어제도 말씀, 신음에도 들어주시는데, 예, 신음에 들어주신 하나님이시지만은 진심이 없으면은 또한 들어주지 않는 하나님입니다. 기도의 주권은 예수 그리스도에 있습니다. 기도의 주권은 하나님 아버지의 것입니다. 기도의 주권은 성령님의 것입니다. 이 저자가 무디가 어떤 집회에서 했던 거를 인용해 놨습니다. 큰 전도 집회를 앞두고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 모임에 참석했답니다. 거기에 부자들이 여러 명 있었답니다. 한 사람이 이 집회에 들어가는 비용을 충당해 충분한 물질을 보내주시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답니다. 그러자 무디는 즉시 그 사람의 기도를 중단시켰다네요. 자, 그러면서 우리 자신이 그 기도에 응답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문제를 가지고 굳이 하나님을 괴롭힐 필요가 없습니다. 귀찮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귀찮게 하게 된다. 이 말은 뭐예요? 부자들이 여러 명 있어요. 여기 집회에 필요한 모든 비용은 이미 하나님께서 이들을 통해서 마련해 이들에게 풍성하게 주어서 관리하도록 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이유가 없다라. 자, 진심이 없다라는 것이죠. 이 부자들이 기도에 참석했는데 왜 참석했을까라는, 그냥 형식상 와 있을 것이다. 자, 하나님께서 어, 나에게 주신 것들이 무엇일까? 영적으로 또 인적으로 물적으로 기준은 오직 예수입니다. 세상의 기준에 의해서 많이 주고 적게 주고 아니라 오직 예수가 있습니다. 기준은. 그래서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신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온갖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미 다 주셨고 우리는 다 받았습니다. 영적인 거를 다 받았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것이 뭐 교회다. 사람을 받았다. 자, 삼 장 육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비밀의 내용인즉 이방 사람들이 복음을 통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 유대 사람들과 공동 상속자가 되게 하고 함께 한 몸이 되게 하고 약속을 함께 가지는 자가 되게 한 것입니다. 교회다. 이미 사람을 주셨다. 그래서 함께 기도하자. 그리고 또 주실 것이다. 필요한 자들. 빌립보 사 장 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하나님께 자기의 풍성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영광으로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을 모두 채워주실 것입니다. 바울은 연금을 당하고 감옥에 있으면서 나는 모든 필요들을 채워주었습니다. 에바브라를 통해서 여러분 주신 것을 다 받았습니다. 풍족합니다. 자, 여러분도 풍족할 것입니다. 모든 것에 사용될 수 있도록 다 하나님께서 미리 예비하시고 준비하시고 알려주시고 우리에게 충분하게 주셨습니다. 기준은 누구라고요? 예수. 오직 예수입니다. 자, 그래서 사도행전 삼 장 삼십이 절. 자, 내게 뭐가 있나 없나가 따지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다 이미 주시고 마련해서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신 예수님을 선포하게 하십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 예수를 하나님께서 살리셨습니다. 우리는 모두 이 일의 증인입니다. 부활의 증인입니다. 베드로전 삼 장 십오 절을 같이 읽읍시다. 시작. 다만 여러분의 마음속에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모시고 거룩하게 대하십시오. 여러분이 가진 희망을 설명하여 주시기, 주기를 바라는 사람에게는 언제나 답변할 수 있도록 준비해 두십시오라는. 자, 준비한다는 건 뭐예요? 예수님과 사귐이 있어야지만이 내 주님이 누구, 내 왕이신 예수가 누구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누구인지가 성령이 가르쳐 주시는 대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대로 알고 준비를 해야 돼. 그럼 사귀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명령에 따라 기도해야 되는, 예수님 명령에 해야 되는 거, 예수님이 직접 배워야 되는 겁니다. 성령이 충만해야 됩니다. 그래야 준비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책을 읽게 하시고 또 듣게 하시고 보게 하시고, 그래서 말씀의 지혜와 지혜와 지식의 말씀을 주십시오. 예언의 말씀을 주십시오. 우리가 간증하고 고백하는 것들이 계속해서 축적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또한 책들을 통해서 보여줍니다. 자, 누구를 위해 준비하라고요? 너를 위해서. 우리 이미 다 받았습니다. 고린도 육 장 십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근심하는 사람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사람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가지 않은 사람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사람입니다. 우리는 근심하는 같지만 기쁨에 차 있습니다. 우리는 가난한 사람 같으나 모든 사람을 부유하게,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만든 사람, 우리는 다 가진 자입니다. 우리는 예수를 소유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것이 됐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주인됨이라는 것은 뭐냐? 예수님이 나를 소유했다는 것이고 예수님이 나를 통치했다는, 예수님이 완전한 자이라는, 완성했다는 것이라. 자, 여러분의 정보를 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예수님과 사귐으로 드린 정보가 실체가 되길 바랍니다. 그것이 진짜냐 아닌지는 성경을 통해서 성령께 배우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매일 매 순간마다 이렇게 히브리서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어서 어떤 양날칼보다 더욱 날카롭습니다. 그래서 사람 속을 꿰뚫어 혼과 영을 갈라내고 관절 골수를 갈라놓기까지 하며 마음이 마음에 품, 품은 생각과 의도를 밝혀냅니다. 하나님 앞에는 아무도 아무 피조물도 숨겨진 것이 없고 모든 것이 그의 눈 앞에 벌거숭이로 드러나 있습니다. 우리는 그의 앞에 모든 것을 드러내야 드러내놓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담대하게 은혜의 보좌로 나아갑시다. 그리하여 우리가 자비를 받고 은혜를 입어서 제때 주신 도움을 받도록 합시다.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 보좌 앞에 나가서 항상 도움을 받아요. 성령님께 항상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가르침을 받아야 되고요. 그리고 항상 진리 가운데로 성령 인도함을 받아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우리는 내 육체를 따라가서 범죄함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내 생각과 의도를 성령께서 이 말씀을 가지고 봅니다. 그러니 성경을 읽을 때 당연하게 예수를 만나고 있습니다. 그 성령이 그 말씀을 가지고 예수 피 속에서 우리를 다 쪼개내십니다. 생각도 밝혀내십니다. 벌거숭이에 대합니다. 샅샅이 다 뒤져놓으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스스로가 어떤 것을 알겠다, 해결하겠다, 나는 이렇다라고 하지 마시고 예수님이 정한, 예수님이 하시는, 예수님이 만들어 놓은 기준으로 나는 이런 사람이 됐습니다라는, 새 피조물이 됐습니다. 예수님의 것이 됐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과 사귐 안에서 고백이 나와야 되는데 그냥 정보 속에만 있다는, 이 교리 속에만 있다는 것, 이것 또한 자신의 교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가지 못하죠. 은혜를 받고 은혜를 구하고 도움을 받지 못하죠. 자, 이제 우리에게 이런 모든 것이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누려봅시다. 자, 은밀하게 기도하는 것. 네. 많은 교회들이 영적인 삶에서 취약하고 빈약한 모습을 보이는 것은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모임이 별로 없거나 성도들이 기도할 수 있는 집회들이 없기 때문이라고 확신합니다. 네. 자, 개인 기도를 무시하는 게 아니라 개인 지체들이 한 몸인데 개인으로만 기도하고 뭐하고는 끝내버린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당시에도 이 저자가 있는 천구백 년대 초반에도 그랬다라는 것입니다. 천구백 년대도 그랬다. 백 년 전에도 그랬었다. 안타깝. 그 지금도 그럽니다. 자, 우리 교회가 왜 이런 기도책을 있게 하시고 교회에게 하나님께 기도 있게 하시고 왜 이거를 주셨을까? 예, 우리 교회는 자, 이렇게 해야 됩니다라는 하나님께서 계획하고 계십니다. 함께 모여서 기도할 수 있는 시간, 합심하여서 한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는 장소, 이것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걸 하시겠다는 겁니다.
매일 아침 기도회와 저녁 기도회는 형식으로 대충 드리고 황급히 끝내기 일수지만 경건하고 여유 있게 드린다고 해도 모든 사람이 참여해서 자유롭게 기도할 수 있는 좀 덜 어, 공식적인 기도 집, 좀 더입니다. 덜이 아니라 좀 더 공식적인 기도 집회를 대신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기도만을 위해서 모이는 어, 그런 어, 교회, 지금 그렇게 계획하신 것 같습니다. 매주마다 펄펄 살아 움직이는 기도 집회를 가질 수 없는 것일까? 저자는 질문합니다. 또 질문을 던집니다. 안타까운 표현합니다. 그렇게 또 도전하게 합니다. 그렇게 해봅시다라고. 사도행전을 봅니다. 앞에 우리가 했던 것들이 또 반복될 수가 있습니다. 이들은 모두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와 마리아와 예수 동생들과 함께 한마음으로 기도에 힘썼다. 이 장 사십 절 그들은 사도들의 가르침에 몰두하며 서로 사귀는 일과 빵을 떼는 일과 기도에 힘썼다. 사 장 이십사 절 동료들은 이 말을 듣고서 다 같이 하나님께 부르짖어 아뢰었다. 바울은 말을 마치고 나서 무릎을 꿇고 그들과 함께 기도하였다. 자, 우리가 개인으로 언제나 모이는 곳마다 기도합니다. 근데 기도만을 위해서 집회하는, 모이는 또 그런 것을 하나님께서 계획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교회가 새벽 모임을 멈추고 있습니다. 또 모일 때 점점 시간이 길어갑니다. 기도하는 시간이 많아집니다. 우리에게 훈련하게 시키고 있습니다. 자, 기도만을 위해서 모일 수 있도록 형식이 아니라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과 사귐, 그리고 진짜 교회 공동체 사귐, 그리고 불신자를 향해서는 이 복음을 전하고 하는, 그래서 우리가 먼저 여기서 예언을 하는 하나님 말씀을 받고 하나님께서 나와 교회에 변화를 입고 내 범죄들을 들춰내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함을 입은 자, 성령이 다 들춰내시고 거룩하게 하고 진실하게 하는 자, 그런 교회, 그런 고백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이것을 예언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구하자. 지혜의 말씀에서와 지식의 말씀에서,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분별하고 또 가르칠 수 있도록 선생이 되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준비하는 데 가자. 그래서 부활의 증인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가지고 부활의 증인으로 부활의 예수님이 부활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주인입니다. 그러려면 내가 예수님이 주인이 누군지를 알아야지만, 관념으로 주인이 아니라 실제 주인, 그 주인됨은 예수님께 직접 배워야 됩니다. 그래서 그 복을 마음껏 누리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아까 읽었을 때 합심하여, 우리가 둘이 모일 때 합심하여, 아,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메어진다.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와, 이게 우리에게 준 특권이구나. 그 특권을 버리는, 무관심해 버리면은 아, 없어지는 거구나. 얻지 못하는 거구나. 그래서 예수님과 사귐이 최우선입니다. 그리고 그 사귐 가운데 기도가 있습니다. 성령께 배우십시다. 예수님께 배웁시다. 그래서 모든 것을 다 배워야 됩니다. 제로에서, 백지에서. 그리고 행하는 것은 또 백지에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온갖 기도와 간구로 언제나 성령 안에서 기도하십시오. 바울도 에베소 교회 이렇게만. 그리고 성도들을 위해서 늘 깨어서 끝까지 인내하며 성령에 의해서 인내하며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라는 겁니다. 진심으로, 거짓됨이 없이. 그 진실은, 그 진실은 누구? 예수밖에 없습니다. 그 거룩은 누구? 예수밖에 없습니다. 성령이 그렇게 하십니다. 성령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불신앙, 자기 자아, 사랑이 없는 것, 우리가 해야 마땅히 할 것들을 하지 못하고 있는 진심이 없는 것, 이런 거짓됨들이 이제 멈추고 기도를 방해하지 않도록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아들이고 그 사랑 안에 머물어서 진짜를 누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은혜를 구하는, 죄들을 들춰주시는 부흥이 일어나는, 그리고 더욱더 사랑하는 영원한 생명, 값비싼 생명을 누리는 우리 교회 되길 축복합니다.